내비 따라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좌측 깜빡이 놓고 옆에 보고 오토바이. 항상 출발할 때 지금 오토바이 바로 지나갔잖아요. 꼭 보는 습관이 들여져야 돼요. 출발. 벌써 핸들 풀고 옆에 다시 보고 좌측 깜빡이 놓고, 네. 차를 붙이면서 핸들은 똑바로 만들어 놓고 좌측 보고. 자, 우리 지금 이제 내비를 켜서 가속을 하면 내비 점수가 떨어져요. 그래서 속도를 60이면 70까지만, 50이면 60까지만 엑셀 부드럽게. 여기 좀 60이니까 70까지는 달려도 돼요. 내비 봐봐요. 1.4km 가서 우측으로 나가야 되죠. 그럼 여기는 아니잖아, 그죠?
네.
우리 이제 더 가서
1km 앞 대야 교차로에서 인천 시흥 IC 서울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70m 앞 우회전입니다.
좀 전에 오른쪽 도로고 그 다음에 우회전이라 그러죠? 그럼 이제 나가서 이제 내비 보고 여기 앞에서 다음 사거리에서 나가야 되는 거니까 우리 여기서 이제 점선이 되잖아요.
네.
그럼 우측으로 깜빡이 놓고 우측 보고 나가고
500m 앞 대야 교차로에서 인천 시흥 IC 서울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70m 앞 우회전입니다. 300m 앞 대야 교차로에서 인천 시흥 IC 서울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270m 앞 우회전입니다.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우측 깜빡이 놓고
이어서 270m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지금은 우회전 차로죠. 발 띄고 엑셀. 자, 반대편 직진 신호 들어왔다. 우리 차로 있는지부터 보고, 우리 차로 있네요. 자, 다시 좌측 깜빡이 놓고 옆에 보고. 여기는 항동지구예요. 항동지구.
음.
서울 구로구에서 제일 끝.
아, 여기 벌써 서울이에요?
네, 서울 들어왔어요. 여기는 이제 여기서부터 좀 전에 터널 지나면서 서울이에요.
어, 음,
터널 지나면 좌측은 부천이고 여기서부터는 완전 서울이에요.
음,
자, 저기 앞에도 카메라가 있죠. 그래서 내 시선이 좀 높아야 돼요. 멀리 높게 봐야 돼요. 그래야 신호를 잘 보게 되고 카메라를 잘 보게 돼요. 자, 이제 속도 너무 떨어졌어요. 언덕이라서 엑셀 더. 자, 좌측 깜빡이 놓고 붙이면서 보고, 저 차 빠르면 보내고.
500m 앞 천왕산 생태 터널 진입입니다.
그렇지. 엑셀. 아주 잘했어요 지금. 차로 변경 good.
100m 앞에 시속 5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엑셀.
네.
500m 앞 광덕사거리에서 오류 고가차도 방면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꼬리가 엄청 기네요.
300m 앞 광덕사거리에서 오류 고가차도 방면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1, 2 차로를 이용하세요.
여기 좌회전 위험. 화살표가 어떻게 됐나요?
8시 반.
그렇죠. 완전히 지금은 8시 방향도 넘죠? 거의 뭐 6시, 7시, 7시에서 7시 반 방향으로 확 꺾였잖아요. 그래서 좌회전이 앞이 엄청 위험하게 돼 있어요. 다음 신호에 갈 수 있을지. 우리는 가서 2차로 좌회전을 할게요.
잠시 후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중에 난이도 상입니다. 이 정도면.
음, 이 정도 각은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아요. 좌회전.
해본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우리 저기 대림동에서 똑같은 거 한 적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교통량이 많아서 너무 또 늦으면 뒤에 차가 분명히 크락션 올릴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래도 천천히.
네.
크락션 먹더라도, 빵을 먹더라도 천천히.
네.
그리고 이제 좌회전에서 제일 위험한 게 마지막 신호 따라 들어갈 때, 진입할 때 속도를 못 줄여서,
음, 음,
내가 처음이나 두 번째는 그냥 속도를 올리면서 진입하니까 쉬운데, 속도를 올린 상태에서 확 꺾이면 속도를 많이 줄여야 되거든요.
네.
한 30km까지 줄이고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그게 제일 어려워요. 엑셀. 자, 그리고 우리가 왜 2차로로 좌회전을 해야 되냐면 300m 가면 바로 우회전을 해야 돼요.
네. 네.
자, 신호 끝났네요. 이제 좌회전이 세 번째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겠다.
음,
좌측에 초보 운전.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작은 스티커는 붙이면 안 돼요.
음,
지금은 이제 자석을 뒤에 붙여놨는데 저거는 10m만 지나가면 저 초보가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최소한 30m, 50m 뒤에서 초보 표시가 보일 수 있게끔 큰 걸 붙여줘야 돼요.
음, 네.
그래야 뒤에 차들이 미리 대비를 하겠죠. 그래서 초보 딱지는 눈에 보이게 큰 걸 붙여줘야 된다.
네.
자석 스티커를 붙이려면 최소한 저거 2배 정도 되는 건 붙여줘야 돼요.
네.
자, 우리 좌회전 2차로 좌회전 좌측 깜빡이 놓고 좌측 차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보고 2차로. 그렇지.
300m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130m 앞 우회전입니다.
잘했어요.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제 고가차도 옆길이라고 설명을 했죠.
네.
잠시 후 고가차도 옆길입니다. 이어서 130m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위험. 좌측 보고 엑셀. 한 차로 더 들어가도 돼요 지금은. 그렇지. 자, 이게 지금 이 도로가 경인국도예요. 서울에서 인천까지 가는 경인국도예요. 서울에서 지하철 라인 따라서 쭉 가면서 부천 거쳐서 인천까지 간석 오거리까지 연결된 도로입니다. 자, 우리는 반대로 가고 있어서 이 도로를 계속 직진하면 집으로 가는 거예요.
300m 앞에
충정로에서 왔잖아요.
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충정로까지 갈 수 있어요. 계속 직진하면 광화문 사거리로 해서 종로까지 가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 여의도에서 마포, 거기 대교,
그렇죠. 여의도, 마포 계속 직진하면 영등포, 구로, 신도림, 영등포, 여의도, 마포, 그렇게 해서 충정로, 광화문, 종로 계속 직진하면 청량리에서 저기 뭐 외대까지.
어, 종로 이렇게. 음, 음,
자, 우리 가는 길에 오류 IC에서 P턴 4번만 하고 갈게요.
네. <laughs> 네.
자, 우리 우측으로 차로를 하나 바꿀게요. 아, 더 가서 이 차로 그대로 가면 된다. 그대로 가고 우측 차들, 진입하는 차들 양보해주고, 자, 우측 깜빡이 놓고, 자, 우리가 이렇게 우측으로 진입할 때는 우측 깜빡이죠. 우측 진입하고, 그러면 여기 지나가면 우회전은 벌써 끝났어요.
네.
회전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진입할 때는 좌측 진입이기 때문에 깜빡이가 좌측으로 넣어줘야 돼요.
네.
엑셀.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300m 앞 오류 IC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우리 차로가 있으니까 여기 바로 진입해도 됩니다.
네.
그대로 진입할게요. 자, 그대로 가서 이제 우측으로 다시 갈 거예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내비 엄청 어렵게 돼 있죠 지금. 여기가 P턴이 굉장히 어렵게 돼 있어요. 공사 중이라서. 자, 가서 다시
500m 앞 오류 IC에서 시흥 IC 고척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돌리고,
이어서 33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300m 앞 오류 IC에서 시흥 IC 고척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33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우리 사람 보낼게요. 먼저 갑시다. 좌측 깜빡이 놓고 좌측에 숄더 체크 잘하고, 진입하시. 엑셀. 다시 저기 앞에 가서 우측이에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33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300m 앞 오류 IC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확 꺾였습니다. 속도부터 줄이고 발 띄고 손 바꿔야죠 지금은. 자, 차를 똑바로 만들어 놓고 먼저 좌측 깜빡이 놓고 옆에 보고 엑셀. 그렇지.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다시 오른쪽 또 위험. 속도부터 줄이고 속도 줄이고 돌리고 돌리고 좌측 깜빡이 놓고 섰다가 숄더 체크 확실하게 하고 출발.
네.
오, 사람 뛰어온다. 옆에 보고 하나 더 넘어갈게요.
2.5km 앞 도로 지하차도까지 직진입니다.
자, 사람이 다닐 수 없는 길을 지금 다니고 있는 거죠. 공사 때문에. 우리 직진.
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직진이 너무 길어서 영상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지금 오류 IC P턴을 4번 한 거예요.
네. 네.
근데 저기 P턴 공사 중이라서 되게 어렵게 돼 있어요.
음.
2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중앙버스 전용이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닐 수 있는 차로가 두 개인데 이럴 때는 1차로로 다니는 게 좋아요.
네.
우측에 돌발 상황이 많아서 택시가 정차를 할 수도 있고 버스가 정차를 할 수도 있고 우측에서 갑자기 우회전 들어오는 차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위험한 상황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1차로 다니는 게 좋아요.
음. 네.
자, 우리가 1차로로 하고 있는데 도로가 넓어지면 우측 차선을 따라가야 됩니다.
준수하십시오.
네.
넓어지죠? 우측 차선 따라가게. 좌측 차선, 좌회전 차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엑셀. 앞에 보면 유도선이 어떻게 돼 있나요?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아까
그렇지. 자, 우리가 또 이쪽으로 들어갔으면 좌회전 차로죠.
음.
근데 지금 우측으로 확 꺾었잖아요.
네.
우측 사이드미러 봐야 되는 거예요.
아, 근데 거의 직진만 한 것 같아요. 거기서 여기 오는.
그렇죠? 오류에서부터 거기 좌회전 위험한데 한번 빼고 우회전 한번 하고 계속 직진이죠.
음.
자, 이제 430m 가서 우회전이에요.
네.
근데 지금 우회전 차로가 이쪽이 우리가 나갈 수 있는 차로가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잖아요.
네.
일단 그대로 가고 우측 봐봐요. 차선이 이렇게 화살표 그려졌잖아.
음.
없잖아.
네.
그대로 가면 되죠.
300m 앞 거리공원 입구에서 거리공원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여기,
자, 내비 보고. 그래서 내비를 잘 봐야 돼. 혼자 보기 되게 어렵단 말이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자, 이제 우측으로 가야 되겠죠? 앞에 비싼 차네요.
아, 있나 보다.
사고 났나봐요. 좌측 보고 넘어가고. 손님 대기인가. 다시 우측으로. 네, 우회전 할 거예요. 차를 왜 저렇게 더 앞으로.
여기,
앞차 따라가면 되는데 우리 우회전 하자마자 좌회전을 해야 돼요.
네. 네.
바로 좌회전이죠.
네.
그래서
한 차선은,
사람 다 보내고 자, 움직일게요. 좌측 깜빡이 놓고 바로 1차로까지 들어가야 돼요. 옆에 숄더 체크하고 엑셀
300m 앞 미래초교 앞에서 신도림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하나 더,
1, 2 차로를 이용하세요. 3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더 앞으로 엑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1차로까지 진입할게요.
이게 선생님이랑 한번 해보면 혼자 해도 괜찮은데 아예 안 해본 거면 오히려 쉬운 상황에서도 감이 안 와가지고 차라리 꼬부랑길은 가겠는데 그게 로터리는 감이 안 와서 또 못 하겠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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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내가 연수하면서 그 짧은 시간에 경험할 수 있는 걸 최대한 많이 경험하게끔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음,
자, 지금은 1, 2차로가 좌회전이에요. 그리고 우리 유도선이 없어요.
음,
그럼 횡단보도 진입하면 바로 핸들 돌리기 시작해야 돼요.
네,
늦게 돌리면 우측 차랑 사고 나요.
네.
자, 출발. 돌리고 좌측 보고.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자, 30km 카메라 있어요.
이어서 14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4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1, 2 차로를 이용하세요.
엑셀. 자, 어린이 보호 끝났으니까. 자, 여기는 지금 좌회전 차로야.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 오토바이 지나서 좌측 깜빡이 놓고 1차로 진입할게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돌리고.
이어서 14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야간도 하고 또 야간 하면 비 오는 날은 또 차 못 끌겠죠.
비 오는 날 또 찾아서 <laughs> 연수해.
<laughs> 또 비 오는 날 하면 또 눈 오는 날은 못 하겠죠.
그 운전은 결국에는 경험과 경력이에요.
음,
그래서 많이 타야 돼.
음,
이런 날도 운전해보고 저런 날도 운전해보고 경험이 많아야 돼요.
네.
자, 우리 좌회전 저 차 일찍 돌리죠. 우리도 조금 일찍. 그렇지. 좌측 보고.
진입해서 저 흰 차 뒤에 차 세울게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네.
너무 우측으로 바짝 붙지 말고. 자, 스톱. 파킹.